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4년 미국 경제의 주요 뉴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2024년 1분기 미국의 실질 GDP는 전 분기 대비 1.4% 증가했어요. 소비자 지출이 크게 늘어나면서 경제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의료 서비스와 오락용 상품 소비가 주도했죠. 개인 소득도 0.5% 증가했고 소비 지출은 0.2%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미국 경제는 여전히 활기를 띠고 있답니다. 다음은 인플레이션 소식입니다. 2023년 동안 인플레이션이 급격히 감소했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여전히 경계하고 있어요. 연방준비제도이사회 Fed는 물가 상승률을 잡기 위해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 경제학자들의 계산에 따르면 팬데믹 시작부터 2023년 말까지 가격은 약 20% 상승한 반면 중위 노동자의 시간당 임금은 26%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는 평균적인 미국 노동자의 구매력이 향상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소식은 무역 적자입니다. 2024년 4월 미국의 무역 적자는 746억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수입이 수출보다 더 많이 늘어났기 때문이죠. 그리고 미국의 순 국제 투자 위치도 악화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미국 거주자의 외국 금융 자산과 부채 간의 차이를 반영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흥미로운 경제 통계를 살펴볼까요? 2023년 동안 인플레이션이 감소하면서 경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소비자 지출의 증가는 경제 활동을 활성화시키고 있으며 기업들의 투자 증가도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2024년 미국 경제 주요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뉴스와 업데이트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